우와, 저기 뭐야, 저 강이다. 우와, 우와. 이야, 계곡이다. 계곡이다. <laughs> 야호, 여기 와봐요. 계곡이, 계곡. 이야, 계곡 멋집니다. 와, 여름에 여기 오면 완전 시원하겠는데요? 아니, 해인사를 어릴 때 와보고 지금 두 번째 와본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보세요. 보이세요? 우와, 저 밑에 진짜 깊다는 얘기거든요. 물 색깔이 저렇다는 거는. <gasps> 너무 예뻐요. 우와, 물 색깔 장난 아니다. 물 소리가. 아, 근데 되게 잘 돼 있네요. 저 어렸을 때 왔을 때는 이런 길을 이렇게 안 닦아놨었거든요. 보면 길이 되게 잘 닦여 있어요. 저기 지금 보니까 화장실 같고. 아, 진짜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 우와. 와. 와. 유, 유, 유. 저기 보면 저기 요즘 옛날 말로, 아, 요즘 옛날 말로 해우소라 그러나 화장실을? 여기 해우소. 해우소. 예쁘죠? 건물 너무 예쁜데 내보다 더 예쁜 거 아니야?